그러니까 내가 여러 차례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했잖아요. 서장의 뜻이 내려가려면 켜켜이 내려가야 돼요. 어떻게 내려가냐? 지시 명령하지 말고 과장하고 하려면 과장하고 의논하고, 지구대 파출소에 살려면 지구대 파출소장하고 의논하란 말이에요. 왜? 하고 싶은 건 내가 하고 싶은 거지 그 사람들이 하고 싶은 게 아니거든요. 우리는 조직이라고 하는 거에 매몰돼서 이것을 잊, 어, 잊고 살았던 거예요. 이걸 모르고 살았던 거예요. 그리고 우리 자체가 성장해 올 때 그렇게 명령하면 듣는 걸로 성장해 왔기 때문에 우리도 당연히 그렇게 지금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것이 아니고 성장의 시대는 그렇게 가도 되는데 운용의 시대는 합의가 안 이루어지면 운용이 안 돼요. 왜? 내 에너지를 기꺼이 너와 함께 쓰겠다라고 하는 이 마인드가 운용시대의 핵심이거든. 근데 노예사는 이, 일으켜 세울 때는 노예 사는 거거든. 노예 살으니까 나를 얼만큼 대해주느냐에 따라서 나는 너한테 봉, 그 봉사하겠다라는 거거든. 어? 내 거를 팔겠다는 거거든. 이 개념에서 어떻게 가느냐면 이 경, 경제, 돈이라는 것은 어? 그냥 뒤에 따라오는 개념이고 나는 나하고 같이 이렇게 지내는 사람과 어떻게 융합을 이뤄내서 이 사회에 필요한 일들을 만들어내느냐, 아니면 이 경찰에 필요한 일들을 만들어내느냐, 더 나, 좁게 나가면 요 부서에 필요한 일들을 만들어내느냐라는 거란 말이에요. 어? 그러면 요 부서에 필요한 일은 어디에 귀착되냐면 결국은 국민들한테 소용이 있는 일. 그지? 그래야 국민들이 우리한테 경제를 대서 우리 먹고 사는 문제가 해결되니까. 요게 이제 운용시대의 원리란 말이에요. 요게. 그러니까 서장이 어딜 가서 들어서 뭔가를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했어도 요건 네 생각이란 말이야. 그리고 우리 그레이드에서 지금 불거지고 있는 이슈란 말이지. 요것을 아래 계층에 있는 우리 직원들한테도 이해되게끔 해줘야 자기들의 이슈로 받아들이지. 요거를 간과했던 거예요. 그와 마찬가지로 아랫사람도 이슈가 있을 수 있어요. 현장에서 일어나는. 여기에 이슈가 훨씬 더 많지. 그래서 현장에서 직접 국민과 부닥치면서 해결해 나갈 때 여기서 이슈가 훨씬 더 많이 나오지. 그래서 그 직근상급자가 많은 거예요. 그 직근상급자가 이 사람들의 거를 칠십 퍼센트는 풀어줄 수 있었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지금은 칠십 퍼센트를 못 풀어줘요. 왜? 이 사람들이 올라올 때 그렇게 성장돼서 올라오질 않았기 때문에 방치된 상태로 올라왔기 때문에 아까 그런 질문을 받고 뭔가 얘기를 들으면 꽉 막혀서 난 몰라, 왜 그런 걸 나한테 얘기하라고, 대장한테 가서 얘기해 이러고 말아버린단 말이야. 그러면 대장은 야 그건 막 우리 때는 그런 거죠. 예? 그런 거는 그 말도 하지 마. 그 그런 거 가지고 이런 꼰대짓이나 하고 또 눌러버려. 왜? 대장이 누르면 이 직원은 말을 못하고 끙끙 앓면서 그냥 눌리게 돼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본서에서 들-, 들어가서 들어주겠다고 하니까 눌렸던 게 다 올라와. 지금 이런 지경이란 말이에요, 우리가. 그러니까 요것을 바르게 풀어나가는 법을 바르게 질서를 잡아줘야 될 때다. 그래서 내가 지금 우리 서장들한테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요건 이제 이해가 됐지? 네. 그런 방식들은. 그럼 나는 열심히 하고 있는데 왜 저 사람들은 그러냐? 근데 지금 현재 상태에 내가 지금 답답한 사람이요. 그 말을 하는 내가 답답한 사람들이요. 그 사람을 내친 상대방들이 답답한 사람이요.
말하는 사람이 답답.
말하는 사람이 답답한 사람이지. 대자연의 법칙에 답답한 놈이 환자야. 어? 어. 이거는 변할 수가 없어. 그리고 자, 내가 잘못한 게 없으면 나한테 절대 답답하고 어려운 일이 오지 않는다라는 것도 대자연의 근본 질서 원리야. 요거는 알아야 된다는 거야. 요거는. 왜 그런지를 이런 부분들은 case by case로 풀어서 이해되게끔 해주면 충분히 이해가 되겠지만 우선은 그걸 다 풀어서 하기는 뭐하니까 요것을 기본 원리로 우리가 이해가 되고 받아들여 준다면 지금 답답한 사람이 내가 열심히 했는데 왜 나는 인정을 받지 못할까라고 나 스스로를 돌아봐야 되는데 지금 사회를 원망하고 있고 조직을 원망하고 있고 상대방들을 원망하고 있단 말이에요. 네가 그래서 오늘 그렇게 된 거고. 왜? 상대한테 맞는 일을 했으면 그렇게 열심히 안 해도 됐을 텐데 나 하고 싶은 일을 난 열심히 했거든. 나 하고 싶은 일을. 근데 그게 상대한테는 도움이 안 되고 오히려 상대를 자극하고 상대가 나를 어? 뭐랄까 이 배타하게 어? 배타하게 만드는 일을 난 열심히 했어. 그러니 너는 열심히 살았다고 살았으나 상대로부터 평가받을 때는 평가를 못 받게 돼 있는 것이 본연이지.